짠, 안녕하세요. 전화학동입니다. 자, 오늘은 2월 2일이죠. 월요일. 자, 현재 시간 몇 시일까요? 6시 56분. <laughs> 밖에 눈이 엄청 내렸네요. <clears throat> 자, 제가 2시에 깨가지고 어저께 친구 집들이 갔다가 한 10시에 잤는데 2시에 깼어요. 2시에 깨가지고 잠을 계속 못 자고 있었어요. 잠이 안 오네. 그러다가 자, 6시 56분에 콜을 잡았습니다. <laughs> 광혜원 가는 거 65,000원 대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려고 합니다. 자, 준비 좀 하겠습니다. <laughs> 자, 준비 좀 할게요. 준비하는 과정 한번 봐보세요. <laughs> 아이고야. 아유, 집도 정리를 못 해가지고 맨날 일한다고 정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 아유, 인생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사람 사는 인생인가요? 자, 여러분, 매출 1,000만원 이상씩 찍으려면 이렇게 내 생활이 안 됩니다. 맨날 맨날 이래요. 맨날 맨날 1,000만원 이상씩 찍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쉬운 게 아니야. 네, 정비를 못해요. 정비를. 손님한테 20분 얘기했습니다. 20분. 하고 저 손님은 당연히 좋죠. 지금 밖에 눈 엄청 쌓여있는데 65,000원에 가면 뭐 거저가는 거지. 그러니까 아, 예, 기사님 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요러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나는 동선을 봐야 되니까. 그리고 구리 9만원짜리도 아까 전에 새벽 한 4시인가 5시에 떴었어요. 떴었는데 가려고 갈까 말까 했는데 불당동이었어요. 출발지가. 그래서 지금 밖에 눈 엄청 왔죠. 그런데 불당동이라서 손님한테 기다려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하다 라이딩 하기가 싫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말았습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이제 6시 50분이잖아요. 57분, 이제 거의 한 7시 됐겠네. 요거는 집 주변에서 떴어요. 집 주변에서. 그래서 이거는 가도 되죠 뭐. 광혜원에서 이제 또 동선을 또 내려야지. 아, 근데 밖에 눈 많이 왔던데. 자, 천안악동 출발하는 과정 보여드립니다. <laughs> 아따, 얼마나 좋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뭘 챙겨야 되죠? 가방에 이제 가방에 휠 충전기 맨날 이렇게 챙겨요. 자, 왜 챙기냐? 전국구죠. 천안악동 전국구죠. 어디 가서 돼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laughs> 충전기를 챙깁니다. 충전기. 휠 충전기를 챙기고.
그 다음에 항상 보조 배터리 챙기고, 그 다음에 항상 탁송하니까 현금 꼭 필요합니다. 현금 꼭 필요하고, 저는 항상 한 10만원씩 갖고 다닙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충전기. 충전기 두 개 챙깁니다. 저는 항상. 그리고 이거 핸드폰 차량용 충전기, 요거 두 개를 요렇게 챙깁니다. 그러면 요렇게 딱 가방 안에 이렇게 딱 들어가죠. 그래서 자, 옷만 입고 천안악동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한 주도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죠, 여러분. 자, <clears throat> 옷 갈아입고 나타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눈이 겁나 왔습니다. 그래도 가야죠. 자, 눈을 뚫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손님한테 갑니다.
천안악동.
자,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8시 반이고요. 여기 광혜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는데 눈도 많이 왔죠. 그리고 뭐 월요일이라서 차도 엄청 막히네요. 그래서 이제 손님분이 젊으셨는데 제가 싸게 가는 거라고 엄청 강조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결론은 8만원 받았습니다. 8만원. <laughs> 처음에 7만원 주셔가지고 얼마냐고 물어보길래 65,000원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7만원 주시고 나서 또 만원 더 주시네요. <laughs> 그래서 하여튼 8만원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는 길에 탁송을 하나 잡았습니다. 자, 어디서? 자, 진천에서, 여기서 진천까지 15km 떨어져 있습니다. 15km 떨어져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 큰 길은 다 녹았는데 지금 이렇게 골목골목에 다 눈이 엄청 쌓여져 있어요. 그래갖고 위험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버스를 타고 갈 생각입니다. 자, 이거 왜 버스를 타고 갈 거냐면 이거 11시 출발이에요. 11시 출발인데 제가 한번 땡겨 보려고 했는데 차를 분당에서 가지고 오신다네요. 그래갖고 진천으로. 그래서 지금 출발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뭐 거의 근 11시쯤 떨어지겠죠. 차 막히고 하니까. 그러니까 땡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빨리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 콜을 뺄 건지 아니면 다른 콜을 갈 건지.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다른 콜이 없어요. 없고, 물론 지금 너무 아침 일찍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죠. 근데 지금 갈 만한 콜이 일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지금 15km인데 지금 좀 위험할 것 같아. 여기 시골 같은 데는 눈이 하나도 안 녹아 있죠. 그래서 그냥 버스를 타겠습니다. 버스 타고 저기 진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천 가기 전에 일단은 라면 하나만 먹겠습니다. 조금 속이 아프네요. <laughs> 짠, 악동입니다. 자, 라면 먹으면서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떤 거냐면, 자, 집중하세요. 자, 탁송을 할 때는 무조건 미리 예약을 잡고 움직이는 게 다 좋죠. 제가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11시에 저기 뭐야, 진천에서 저기 춘천을 가잖아요. 그게 그러면 제가 지금 시간이 너무 떠버리죠. 한 2시간 뭐 3시간 요 정도 떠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거보다는 다른 콜을 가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다른 콜을 보다가 저기 혁신도시에서 진천 혁신도시 있죠. 혁신도시에서 <clears throat> 어디야? 저기 전주 가는 거 8만원짜리가 떴어요. 슈퍼드라이버 헤이딜러죠. 그게 떴는데 갖고 그거를 잡았어요. 차라리 그거는 이제 10시 출발이니까 그러면 한 시간이 더 줄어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잡고 이거를 춘천을 뺐습니다. <laughs> 빼고 나서 그리고 이제 그 전주 가는 차량을 전화를 했는데, 자, 헤이딜러 차량은 <clears throat> 로지에도 올라오지만 따로 슈퍼드라이버라고 또 따로 어플이 또 있죠. 거기에서 먼저 잡았나 봅니다. 그러니까 아니면 제가 로지로 잡았는데 그 슈퍼드라이버로 누가 잡아가지고, 그래서 슈퍼드라이버를 쓰는 기사가 더 우선입니다. 로지보다. 그 슈퍼드라이버에서 안 빠지는 게 로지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저한테 이제 콜이 먼저 빠졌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다 떠버렸잖아요. <laughs> 그래서 다시 부랴부랴 저기 춘천 가는 걸 다시 잡았어요. 다시 잡고 그 다음에 다시 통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또 춘천도 탁송이 질이 안 좋다고 그랬죠, 제가. 그리고 춘천은 멀리 가는 콜, 밑으로 다시 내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콜들을 찾아보는 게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중을 지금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기 춘천에서 금산 가는 거 폐차장입니다. 11만원짜리가 떠가지고 이거를 잡았습니다. 이거를 잡고 그리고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폐차장 가는 콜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폐차장 콜들은. 그래서 제가 한 1시 정도쯤 도착을 한다 그러면 1시 반 정도쯤에 제가 차를 인수를 하면 거의 한 5시에서 6시 정도쯤에 그때쯤 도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알겠다고 하죠. 그래서 콜을 잡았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그 도착지를 안 찍어봤어요. 근데 금산이라고 하면 일단은 금산 저기 대전 밑에 오지죠. 오지인데 다복리라고 있어요. 완전 핵오지예요. 핵오지. 그냥 완전 오지. 그래갖고 이거는 그럼 내가 춘천에서 저기 금산 거기 오지까지 가면 한 5시 반인데 도착을 빨리 해도 그렇고, 그러면 천천히 가도 6시면 그 6시에 그 오지에서 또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대전 가는 시간까지 해가지고 아, 이거는 답이 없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이 <clears throat> 지금 9시 반밖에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또 다시 뺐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탁송을 할 때 미리미리 다 계산을 다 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탁송의 기본적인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일은 안 하고 있지만 지금 바빠. 지금 저 혼자 바빠 죽겠어요. 지금 막 전화하랴 뭐하랴, 또 우리 전국에 있는 기사님들 또 저한테 전화 오시고 또 그거 전화 받아주랴, 뭐 설명하랴 뭐하랴, 이거 왔다, 이거 바빠 죽겠네요 오늘 혼자. <laughs> 그리고 지금 또 눈이 또 겁나게 옵니다. 눈이 또 겁나게 와요. 그래서 또 이 와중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어차피 이 손님이 이 춘천 가는 차량 어차피 분당에서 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광혜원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손님분한테 아, 저 죄송하지만 혹시 가는 길에 저 이렇게 데리고 거기 <clears throat> 진천으로 가줄 수 없냐. 그러니까 알겠다고 하시죠. 요런 식으로 탁송을 하다 보면 요런 식으로 요령이 생깁니다. 요령이. 그래서 요런 거를 잘 보시면서 그렇게 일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일단은 제가 춘천 가는 차량 그거 픽업하고 그리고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자, 낙동입니다. 자, 춘천 가는 차량 픽업하러 왔습니다. <laughs> 개 오지입니다. 완전 핵오지. <laughs> 오지에서 오지. 아이고야. 여기 그래 다행히 여기 고객분이 태워다 주셔가지고. <laughs> 자, 다음 차량 1톤. 차 상태 좋죠. <laughs> 아이고야. 자, 차 인수하겠습니다. 아따, 차가 또 방전됐습니다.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진짜 이 탁송 인생 진짜, 아, 힘들다 힘들어. 차가 또 방전됐어요. 여기 개 오진데, 이것도 보험회사 또 언제 기다려. 아, 진짜. 이렇게 탁송하다 보면 여러분 멘탈이 흔들리는 일들이 많습니다. 아따. 아, 기다려야죠. 뭐 어떡해요. 우리의 일이 이렇습니다. <laughs> 자, 보험회사 또 기다리겠습니다. 일이 꼬이네요 오늘.
천안악동.
자, 사장님 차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안됩니다. <laughs> 결론은 보험회사 불러야죠. 뭐 또 기다려야죠 또. 아, 멘탈 잡자. 멘탈 잡자. 악동아. 멘탈 잡아라. 여기 완전 오지라서 보험회사 거의 한 4, 50분 걸린답니다. <laughs> 아따, 미쳐버리겠네 진짜. 춘천 빨리 가야 되는데. <laughs> 자, 지금 현재 뭐 일단은 대기비를 좀 더 받아야죠. 한 2만원 정도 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은 차 인수하고 그리고 다시 키겠습니다. <laughs> 저 시동 좀 걸고. <laughs> 여기 오셨는데요. 시동이 안 걸립니다. 시동이 두 개로 해도 아예 걸리지도 않고, 그리고 문제는 시동을 걸어도 1시간 동안 운행을 하면 안 된답니다. 지금 막 고군분투하고 계시는데요. 안 되네요. 자, 이래 되면 저는 시간 다 날린 거죠. 자, 아침 8시 반에 여기 광혜원 도착해가지고 지금 11시까지, 11시 반입니다. 지금 현재. 아, 12시입니다. 지금. 12시인데 12시까지 4시간을 날려먹고, 그리고 지금 운행도 안 되고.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해야 되나? 콜 빼야 되죠, 이래 되면. 근데 또 지금까지 콜 하나도 못 잡았는데 지금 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머리 아픕니다. 머리 아파. 자, 일단 생각 좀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천안악동.
자, 낙동입니다. 오늘 완전 망했네요. 다 꼬여버렸네. 자, 콜은 일단은 취소했고요. 취소됐고, 이거 대기비 뭐 2만원 받았습니다. 2만원 받고, 2만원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몇 시간을 날린 거예요. 지금 9시, 10시, 11시, 12시, 4시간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자, 탁송하다 보면 별의별 일 다 있습니다. 탁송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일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도장리에 여기서 한 5km 떨어져 있어요. 천안 가는 거 있는데 SK 차량 4만원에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는데 솔직히 이거 단가 아니죠. 원래 5만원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힘 빠져서 그냥 집에 가려고 잡았습니다. <laughs> 아, 힘 빠져있네요. 힘 빠져. 자, 우리 모든 기사님들 힘내세요. <laughs> 자, 저는 이거 잡고 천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차 인수해가지고 또 영상 켜겠습니다.
짠, 악동입니다. 자, 현재 상황 말씀드립니다. 제가 천안 4만원짜리 잡았죠. 콜 취소 돼가지고. 근데 지금 그 천안 가는 SK 차량 여기 지금 인계자 전화 안 받고, 그 다음에 그 춘천 가는 거 그 차량 또 시동이 걸렸다고 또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기사 다른 기사 잡아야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래갖고 지금 두 군데 다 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수신음으로 연결되며
여보세요?
여보세요?
통화.
사장님 혹시 다른 기사분 배차하셨어요?
아니요?
안 하셨어요?
예. 지금 연락을 지금 그 다른 차, 그 레카 차가 와가지고 시동 걸더니 바로 시동이 걸리더라고.
예. 예. 아, 예, 예. 아, 그래요?
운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지금 연락을 지금 하는 입장에서 뭐 저는 모르고 지금 부탁하려는데 점심시간 돼가지고들 연락들이 안 되네.
그래요. 아, 네, 맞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 다른 기사분 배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콜을 잡아버렸네.
알았어요.
네. 아, 진짜. 오늘 왜 이러냐, 진짜. 아, 전화번호가 또 잘못돼 있나 봐요. 아, 인계자 전화번호가 또 틀려요. 근데 지나가는 분이 저 보셔가지고 혹시 차 가지러 오셨냐고, 맞다고. <laughs> 으아! 오늘 왜 이렇게 꼬여, 진짜. 와, 살기 힘들다. 살기 힘듭니다. 자, 그냥 천안으로 갑니다. 자, 천안 가서 다시 낄게요. <laughs> 짠, 악동입니다. <laughs> 자, 인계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진짜 왜 이래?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또 뭔지 아세요? 보조 배터리를 거기다 또 놔두고 왔어요. 아까 전에 그 시동 안 걸리는데 거기 충전하고 있다가, 그래서 지금 또 다시 또 찾으러 갔다가 지금 <laughs> 다시 천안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오늘, 아이고, 우리 전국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전화를 폭발로 주시네요. 아주 한 7번 전화 오셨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한 분은 지금 천안 기사님인데, 저 지금 단톡방에 있는 거 있으시니까 저 오늘 이렇게 막 꼬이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저 구성동 저 SK 렌터카로 가죠. SK 오토옥션 가는데 거기서 기다리고 계신답니다. <laughs> 그 저한테 세팅법 좀 배우고 뭐 이런 것 좀 알려달라고 하고, 저 이제 다음 탁송 잡으면 거기 출발지까지 데려다 주신다고 하네. 그래서 오늘 바빠요, 바빠. 오늘 아침부터 왜 이렇게 바빠? 돈도 못 벌고 있는데.
불당동 두정동 쌍용동까지 술잔은 내려놔 운전은 우리가 하지.
아, 재밌네요, 오늘.
피곤한 하루 끝 집에 가는 길 핸들은 맡겨요 마음 편해.
자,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비 오는 밤도 문제없지. 골목길도 익숙하지.
웃음 한 스푼 얹어서 오늘.